조지아 최초 한인 타이어 샵 K타이어 프로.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안녕하세요. 에스더정 부동산 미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귀넷 카운티 데큘라에 위치한 The Courtyards at Bailey Farms라는 55세 플러스 커뮤니티, 즉 55세 이상인 분들을 위한 주택단지입니다. 스와니 H마트에서 20분 정도, 몰 오브 조지아에서 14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올 12월 말까지 quick move-in home을 구입하시는 모든 고객에게 25,000불을 지원하는 builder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model home입니다. Builder가 제공하는 4가지 floor plan 중 portico floor plan입니다. 이 플랜은 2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이 기본으로 있고 옵션으로 위층의 보너스 suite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Model home의 기본 가격은 44만 5,900불에서 45만 5,900불 사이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lot premium과 디자인 옵션을 포함하면 약 10만 불 정도 더 추가될 듯 합니다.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창이 정말 커서 채광이 정말 좋죠. Full bath입니다. 위층의 bonus room을 제외한 모든 화장실은 플로어와 샤워 부스의 타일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Living room입니다. Fireplace가 정말 예쁘네요. 아쉽게도 이건 기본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foyer, living, dining과 master bedroom은 모두 10feet tray ceiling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부엌입니다. 큰 island와 캐비넷을 사선으로 배치해서 세련되면서도 동선을 최적화한 주방입니다. 주방의 모든 가전제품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Dining room입니다. 창문이 정말 크죠? 이 단지의 특징 중 하나는 보통 집 뒤편에 위치한 patio를 집 옆쪽으로 위치하게 만들어서 거실 창을 크게 만들어도 밖에서 들여다볼 수 없도록 배려해 놓은 것입니다. Den입니다. 서재로 사용하셔도 되고 사무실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Master bedroom입니다. 시원하게 뚫린 창과 tray ceiling 덕분에 방이 정말 커 보입니다. Sunroom은 옵션입니다. Sunroom이 master bedroom에 이어져 있어 sitting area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집 옆쪽에 위치한 patio입니다. Patio를 둘러싼 black fence와 게이트는 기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model home은 2층의 bonus suite를 옵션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2층의 bonus suite에는 방과 화장실, 또한 wet bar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이나 혹은 자녀들이 놀러 왔을 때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55세 플러스 단지의 가장 큰 장점 중 첫 번째는 유지비가 기존의 다른 55세 플러스에 비해 상당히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우선 HOA fee는 월 185불이고 이 금액은 집 주위의 잔디 관리 및 모든 편의시설을 포함합니다. 두 번째로는 재산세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귀넷 카운티의 school tax가 65세부터는 소득에 관계없이 모두 면제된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귀넷 카운티는 2024년 기준으로 총소득이 11만 6,728불을 넘으면 65세 이상이라도 school tax를 내셔야 합니다. 이 55세 플러스 단지는 귀넷 School District에 속해 있지 않으므로 65세 이상은 school tax가 총소득에 관계없이 면제됩니다. 오늘 보여드린 집에 관심 있으시다면 언제든 에스더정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에스더정 부동산 그룹은 항상 고객님의 삶에 가치를 더하는 일을 합니다. 오늘도 저희 에스더정 부동산 그룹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